안녕여러분. 지금 여기가 어디게요? 카메라 다낭이에요. 자, 잠깐만요. 짠! 다낭공항입니다. 오빠랑 저랑은 서울에서 출발해가지고 지금 도착했고 2시간 뒤에 부모님께서 부산에서 오실 거예요. 환갑 여행. 아빠 환갑이거든요. 부모님 만나서 호텔에서 나온 픽업 차량 타고 이제 호텔로 이동합니다. 저 첫 베트남이에요. 두근두근. 여러분, 우리 호텔이 너무 좋아요. 일단 첫 번째 방. 근데 이거 너무 귀여운 거 해줬어. 엄마 아빠 방 해야 되겠네. 이렇게 첫 번째 방, 이렇게 두 번째 따다다다다. 이렇게 거실로 오면 이렇게 와인도 준비해주고 아빠 생일이라고 이렇게 디저트 준비해주고. 여러분 나와주세요. 자, 거실, 주방 이렇게 나와주세요. Wow, view. 자, 이렇게 미방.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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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여기 3개예요. 여기 하나 있고 또 이렇게 쭉 가보면 저기에 또 화장실이 있어요. 이렇게 두구두구두두두두두. 작지만 알찬 화장실. 리뷰 끝! Happy birthday, Daddy!
감사합니다.
네. 와, 한시장 왔어. 와, 오토바이 봐. 우와, 우와,
아,
우와. 와, 진짜 정신없다.
말라는 게 다 남아있고.
여러분, 아, 정신없어요. 사람도 너무 많고 오토바이도 너무 많고 너무 시끄러워요. 저거 보세요. 너무 정신없어. Wow! 크리스마스!
Em anh mượn hả?
5시인데 이제 하교하네. Wow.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빨리 건너야겠다. 여러분. <laughs> 하나 하나, 둘, 셋, 짠!
근데 먹을만하네. 맛있네.
치즈볼 진짜 맛있다. 아니, 가. 고기는 부드럽고 맛있었는데 같이 먹는 소스에 고수 같은 향신료 맛이 너무 많이 나서 그게 살짝 아쉬웠어요. 마찬가지로 이 킹타이거 새우에도 좀 향신료 맛이 많이 나요. 네, 짠!
사워크림이 아닐
Yes, I'm ready.
Okay.
오!
What is this?
크림 브륄레 아니야?
For you, white chocolate. Yeah.
Oh, thank you.
예쁘다. 용다리 view라고 합니다. 예쁜 것 같은데 예쁘긴 한 것 같긴 해요. 베트남 다낭의 view.
야시장 갔다가 나올까?
썬짜야시장이래요, 여러분. 저는 베트남이 처음이어가지고 야시장 구경하면서 와 진짜 싸다, 와 너무 싸다 막 이랬는데 부모님이랑 오빠가 아니래요. 바가지래요. 그래서 한 바퀴 돌고 다시 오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한 바퀴 돌고 오니까 다시 사라고 거의 반값이에요. 반값까지 내려줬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처음에 불렀던 금액으로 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먹거리들도 중간중간에 많았는데 저희는 맥주집 가서 맥주 마실 거라서 여기서는 뭘 사 먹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다음에는 먹어보고 싶기도 해요.
Food fried rice, seafood, Korean 김치볶음밥.
하나, 둘, 셋, 짠! 근데 뭔가 보리 맛이 많이 나는데?
머리 펀다, 머리 펀다.
보리 맛? 오, thank you. 아니야?
너무 맵다.
아, 뜨거워. 오, 진짜 맛있다. 먹어봐. 아우, 여러분, 우리 가족들 TMI 너무 많아가지고 음성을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아무 말도 하지 마봐. 근데 밥이 진짜 맛있다. 아니, 저희가 배가 불러가지고 볶음밥은 안 시키려고 그랬는데 엄마가 그래도 시켜보자고 해서 시킨 밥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밥에 이거를 살짝 비벼서 먹어.
와, 근데 진짜 저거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밥 맛있다.
히히, 삼각대 또 호텔에 놔두고 나왔어요.
내일부터는 꼭 챙겨라.
밥이 맛있다. 밥도 맛있고 맥주도 시원하고 가족들이랑 같이 있고 너무너무 좋았어요. 오, 불이 나오네. 오, 담배 피는 것 같다. 오, 물까지 뽐내요, 여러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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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고 해줘야 되는 건가? 오늘 2일차고 여기 뭐? 바나힐? 응. 바나힐이래요. 뭐 간대요. 다 크리스마스라고 계속 크리스마스 노래 틀어준다. 그러니까. 우와, 여러분 케이블카 보여요? 우와, 저거 탄대요.
케이블카 탔어요.
이게 시간 좀 걸린다니까 이거 덮고.
오! 오!
우와.
뭐야? 어머머머, 어머머, 어머머, 어머. 무서워. 아, 이거 조금 나 고소공포증 있는데.
이용하잖아, 은비랑. 가서 가운데서 한번 내려서 구경.
우와. 여기서 우리 호텔 보여요.
뭐야? 지도.
이렇게 한 번 내렸다가 또 타러 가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저 안개 끼긴 했는데 뭐 성 같은 거 보여요? 여러분, 여기 되게 유니버셜 느낌 나요. 응. 안 탈래, 무서워. 돌아간다, 돌아간다. 진짜 와, 빠르고 높다. <laughs> 와, 여러분 여기 너무 예뻐요. 사진 찍고 가야겠다. 제가 방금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요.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 아빠는 도라에몽의 가방을 들고 다니거든요. <laughs> 손도깎기 달라 하면 손도깎기 주고요. 갑자기 비가 와서 어떻게 이랬는데요. 그 도라에몽 가방에서 우산 두 개를 꺼내는 거예요. 엄마 아빠 둘이.
이게 가방에.
도라에몽의 가방에 뭔가 다 들어가 있다니까요. 준비성 철저한 저 남자. 짠, 여러분. 제가 샀어요. <laughs> 아무도 카드를 안 들고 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샀어요. 제 카드로. 어즈. 해놨네. 추워서. 먹어봐. 맛있어. 아니 여러분, 여기가 진짜 너무 추워요. 엄청 많이 올라와서 그런지 비도 오고. 그래서 엄마가 목을 이렇게 해놨어요. 아, 나 목이 짧아서 이렇게 하면
이게 치킨인가 보다.
맛있겠다.
음.
이건 소고기예요.
관계된 니나 내나 가는 뭔
돼지.
내가 봤을 땐 돼지가 제일 맛있는 거.
돼지가 제일 맛있다.
안 씹힌다.
이건 치킨인데 부위가 다 닭가슴살이었어요. 맛은 있는데 치킨이 조금 퍽퍽하네. 아빠 돼지가 제일 맛있어.
평소에는 몸에 안 좋으니까.
짠! 양고기도 시켰자요.
자, 여기 있어.
양 냄새래요. 이 향신료 같은 냄새가.
이거 지방만 호일 안 먹으면 돼. 살코기를 먹어.
와! 와! 어머머머. 지하로 내려오니까 또 이런 공간이 있네요. 아, 근데, 아, 싫어.
같이 타자.
안 해, 싫어.
좀 타보여.
아우. 오, 잘 넣는데? 오, 잘 넣는데? 호이안 도착했어요. 여기 인생 네컷 있어요. 와, 호이안 진짜 예뻐요, 여러분. 와.
이거 물이었나?
너무 담가야.
음.
Thank you. 면을 좀 더 담가야 돼.
음.
Pretty much like
음. 음. 음.
나랑 치즈 그 새우랑
이건 쌀국수예요.
소리 없어서 더 천천히 마셔야 돼.
이것도 왔어요. 오빠가 해주신다. 만들어 주셨어요.
굳이 이 쌈을 만들어야 되나?
음.
와우. 와, 예쁘네. 진짜 예뻐요. 근데 배는 전혀 타고 싶지 않아요. 엄청 불편해 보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다 저 베트남 간다고 하니까 주위에서 갔다 온 사람들이 여기 다낭의 호이안 진짜 좋다고 얘기를 해줬었거든요. 근데 진짜 뭔가 밤에 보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희는 여기 들어와서 한잔 하려고요. 둘, 셋, 짠!
젓가락이요. 제가 할게요.
화덕피자야.
아, 그래?
응. 구워네. 여러분, 저희 지금 배 탔어요. 이거 뭐 타야 된대요. 배를 타네. 오. 와. Oh my god이에요. 여러분, 저희 호텔, 저희 룸이 여기가 제일 꼭대기층 펜트하우스거든요. 근데 여기서 쭉, 아, 핸드폰 떨어뜨릴까 무서워. 아, 무서워, 무서워. 저희 엄마 아빠 찍어달래요. 저희 둘이 있는 거. 아. <laughs> 귀엽노. 오. 오. 와. 뭔가 신기하네. 완전 찐 100% 망고.
일단 찍고 나서
맛있다. 뜨겁겠다. 저는 해산물을 좋아하지 않아서 그럭저럭이었는데 가족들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딱 맞춰가지고 음악도 나오고. 둘, 셋, 짠! 상큼하다, 진짜.
참이 너무 맛있대. 근데 이 세다. 와, 진짜 칭칭하다. 풀장이 파도가 생겨.
감자튀김은 또 말해 뭐해줘. 여기서 맛있게 먹고 오늘 밤도 끝! 아빠랑 풀장에서 사진도 찍고 준비하고 나가서 카지노에서 20만 원도 날려보고 엄마랑 네일 아트도 받아보고 점심으로 다시 호텔 식당 와서 술도 한 잔 마시고 저녁에 바다도 보고.
하나, 둘, 셋, 돌아봐.
<laughs>
그거지.
귀엽네.
너무너무 행복한 마지막 날을 보냈어요. 유튜브 영상이 안 올라갔던 기간 동안 너무 바쁘고 몸도 너무 아팠고 약도 오래 먹어야 하긴 하지만 이렇게 휴가 때 가족이랑 함께 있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했네요. 항상 가는 날은 아쉽지만 또 올 거니까. 와, 근데 서울 진짜 춥더라고요. 깜짝 놀랬지 뭐야. 히히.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